모코코 주우러 다니라고? 거심 다 하고 진짜 나중에는 후회 안 한다고? 모코코 먼저 주스라고? 여기 이런 곳이 있었어? 나 여기 이런 데가 있는지도 몰랐다. 거심 어듬. 100% 2개 됨. 어떻네? 어딘디? 요 있다, 요 있다. 근데 내가 라제니스 노래가 없어. 사장님, 노래, 노래. 라제니스 노래. 내가 그게 없어. <laughs> 노래! <laughs> 노래 불러줘. Help! Help! <laughs> 재밌는데? 이거 사람들이랑 같이 하니까 재밌네. 이거 혼자 할 때는 진짜 세상 하기 싫은 것 중에 하나였는데 같이 하니까 너무 재밌고. 아유, 짱이다. 와, 나 진짜 많이 모았다. 어떤데? 어디 계시죠, 사장님? <laughs>